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항제입니다. 구월 십일에 있을 업데이트가 홈페이지에 게시가 됐습니다. 바로 함께 확인하러 갑시다. 자, 카트라이더 업데이트 일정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목요일 오전 영 시 자정에 바로 적용이 되는 패치입니다. 첫 번째, 일 대일 모드가 오픈이 됩니다.
오래 기다리셨죠? 돌아온 승부의 세계 일 대일 대결에서 승리를 쟁취하세요.
일 대일 모드, 어, 그랑프리가 종료가 되니까 일 대일 모드를 내보냅니다. 어, 어떤 모드인지 궁금하시면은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일 대일 모드. 그거 보고 평가하시면 되고, 그래요. 모드까진 괜찮은데 일 대일 모드의 또 커다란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모르는 맵들을 상대방이 고르고 상대방은 내 맵을 알고 있을 경우, 이게 진짜 엄청 열받거든요. 두 번째 열받는 게 뭐냐, 핵이랑 일 대일로 만나요. 그럼 이거 빼박이에요. 어떻게 도망가지도 못해요. 도망가면 점수 까이고, 등급을 달성하면은 보상을 줘요. 보상 한번 볼까요? 개고생해가지고 S등급을 달성을 했습니다. 티타늄 기어 세 개 까면 뭐 나옵니까? 가마X, 가피씨엑스, 뭐 그 다음에 파츠 조각 천 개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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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다 써요 이거를? 레전드 파츠는 이천사백 개부터 교환 가능한데 천 개면은 레어 파츠 두 개랑 일반 파츠 두 개밖에 교환을 못해요. 그리고 또 개고생해서 오십 코인 얻었어요. 닉병권도 못 사요, 닉병권도. 자, 두 번째, 상점에 다양한 아이템이 추가됩니다.
전설의 귀환 파라곤 S R R.
자, 파라곤 SRR 판매 업데이트 이후 시월 이십일일까지 판매가 됩니다. 파라곤 SRR 구매 보너스, 파라곤 SRR 구매 시 파라곤 SRR 상자 백 개를 준다고 합니다. 상점에서 상자도 판매가 된다고 하고, 가격은 일단 홈페이지 안 나와 있습니다. 파라곤 SRR 상자에서 파라곤 X가 나온다고는 하는데 확률이 되게 희박할 거고, 또 한정 수량으로 내보내지 않을까 싶어요. 홈페이지에는 한정 수량이라는 얘기는 없기 때문에 엄청 낮은 확률로 등장할 것 같아요. 상자에서. 레전드급 스피드 카트바디라고 합니다. 자, 세 번째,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파라곤 SRR 상자 한정 수량, 매일 오후 아홉 시 파라곤 SRR 상자에서 한정 수량 아이템이 등장합니다. 그게 바로 유니크 등급의 카트바디 골든 파라곤 에스알알이라고 합니다. 외형은 그냥 파라곤 에스알알에다가 그냥 금색칠만 한 거고, 근데 기능이 바뀌었어요. 드래프트도 터지고요, 부스터 게이지도 자동 충전이 되고, 드리프트 중 충돌 시 손실되는 게이지의 칠십 퍼센트가 회복이에요. 말만 에스알이지 능력치는 지오엔진이에요. 지오엔진. 말이 됩니까 이게?
그리고 파라곤 SRR 로그인 매일 접속 시 상자 두 개씩 준다고 하고, 쇼타임도 있어야겠죠. 오후 아홉 시에 상자 열 개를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배지의 보석 조합 이벤트, 멀티플레이 주행 시 배지의 숫자 보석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파라곤 SRR 미션 출석체, 그것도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다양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. 퀘스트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. 핸드폰 무조건 사기하네 또. 반복 가능. 이 반복 가능이라는 말에 사람들이 많이 혹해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구월 십일에 있을 패치를 읽어봤는데, 어, 파라곤 에스알알까지는 그냥 평범한 리뉴얼 카트 또 나왔구나, 평소에는 타고 다니진 않겠구나 했는데 골든 파라곤 에스알알이 지오엔진 기능이 있다 보니까는 그 거기다 유니크급이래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오면은 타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기대치를 좀 높였어요 이번에. 좀 반가운 소식, 파라곤 SRR 상자에서 파라곤 X가 등장한다는 문구가 있기 때문에 확률이 얼마나 낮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뿌릴 것 같아요. 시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패치 읽어주는 미친 자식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